자, 이번 시간에는 음, 그 자투리 강의들, 예, 수업 시간에 이거 설명하자니 너무 길고, 어, 수업 시간에 하, 뭐 설명하자니 너무 길고, 그렇다고 안 하자면은 이 또 좀 찝찝하고, 요런 것들이 우리 다 제, 제가 이렇게 짜투리라고 이렇게 남겨놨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할 거는 뭐냐면, 이제 마크에서, 이거는 여러분 저 자료 조직에서 어, 기본서를 한 번 정도 보시고 오시거나 보는 과정에 들려오시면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뭡니까? 뭐 이럴 수 있, 있잖아요. 이런 이제 이 예제가 뭡니까? 이럴 때, 예, 그럴 때 참고하기 위한 강의인 거예요. 이게 시험에 나오려면은, 음, 네, 시험에 나오려면은 조금, 예, 깊어요. 많이 깊어요. 많이 깊은 내용인데, 국중이나 이런 데서는 좀 건드려질 수는 있습니다. 국중 자료 조직은 좀 깊이가 좀 있, 있는 편이고, 이것도 한 십 년 전쯤에 공공칠이 나온 적도 있고 했기 때문에, 이제 공공칠은 그냥 뭐 이건 도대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안 나온다니까 넘어가자 뭐 이런 분위기였잖아요. 그럼 이제 그러면 그래도 찝찝하니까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자, 일단 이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그 첫 번째 컨셉, 오늘 공공칠을 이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공공팔도 한 번씩 해석을 해볼 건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공공칠은 일단 교재에서 위치를 보시면은 교재에서 이제 공공칠 제가 이렇게 따로 다뤄드리고 표시를 해, 해드리죠. 이렇게 이제 예제가 적용 사례가 나와 있어요. 공공칠은 이름이 뭐냐면, 이름이 뭐냐면 형태 기술 필드예요. 형태를 그 형태, 어떤 정보 자원의 형태 사항을 뭐로 표현하기 위해서 부호로 표현해낸 거예요. 부호로 표현해서, 자, 이 자료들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지도 자료 중에서 뭐 칼라로 되어 있는 것만 검색하게 해주세요. 프로그래머들한테 이제 우리가 요청을 하는 거죠. 칼라로 되어 있는 것만 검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든가, 뭐, 음, 그 또 뭐냐, 악보, 악보는 좀 별거 없구나. 그 저기 뭐 녹음 자료 중에서, 아, 녹음 자료가 아니라 영상, 영상 자료 중에서 소리가 있는 거 없는 것만 뭐 검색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때 형태 기술 필드 공공칠에서 이게 부호로 표시되어 있으면 컴퓨터로 처리하기가 되게 용이한 거예요. 편한 거죠. 아, 그냥 몇 번째 자리에 뭐라고 되어 있는 알파벳 A만 있는 것만 뽑아내봐, 이렇게 얘기하면 컴퓨터는 금방 쉽게 처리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목록상에 사람들이 보기 편한 형태의 서지기술 형태로 표현을 하면은 이게 매우 골, 저기 컨트롤하기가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호로 표현하면은 일단 뭐를 처리하기 좋게 만드는 거다? 컴퓨터로 처리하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준비된 공간이라는 곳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쓰기가 불편한 거예요. 이게 좀 반대 같지 않아요? 컴퓨터가 보기 편해지면은 사람이 쓰긴 되게 힘들고요. 사람이 쓰기 편하면 컴퓨터 처리하기 조금 좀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공공칠 필드는 일단은 처음에 알파벳부터, 처음 글자부터도 일단 지시기호, 식별기호 쓰지 않는다는 우리 이제 한번 공부하셨을 때 배우셨을 거고, 아니면 좀 곧 다루게 될 내용이긴 하겠지만, A 그냥, 그냥 정한 거예요. 왜 A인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첫 번째 글자가 A면 지도야, C면 전자자료고, D면 구체야, 이런 식으로 다 정해놨어요.
이게 정해놔 버려서 어, 왜 이런가요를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저걸 저 글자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 설계하시는 분들 그냥 정한 거예요. 저거를 왜요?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는 여러분 이제 저게 안, 공부가 안 됩니다. 진도가 안 나가요. 그러니까 아 그냥 이렇게 해서 정했구나 뭐 하면 이제 나도 그냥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고서에 오를 넣었으면 뭐 올드 북인가? 뭐 이런 식으로 정도로 접근할 수는 있겠지만 왜 그런지까지는 좀 애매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거긴 너무 과도하게 저기 궁금해하는 겁니다. 약속과 규칙은 왜요가 아니라 그냥 이런 거야 라고 알고 가셔야 돼요. 부탁이에요. 아직까지도 카페에 그런 질문 많이 하셔요. 자, 촉감. 자, 공공칠은요. 이제 여기는 제가 얘기했지만 국립중앙도서관 예, 그런 시험 정도, 국립중앙도서관 자료조직 시험 정도 나오거나 아니면 아야 틀려라 그냥 이것까지 외우는 사람이 있으면 몰라 뭐 이렇게 갈 때, 그럴 때 쓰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보는 거고요. 여기는 제가 아마 수업 때 유튜브에서 봐라 이렇게 넣어놓을 건데 난이도는 매우 심화. 여기도 지금 공공칠 아마 제가 심화 표시를 해드렸을 거예요. 매우 심화해서 여기는 두 가지 관점에서 볼게요. 첫 번째는 공공칠의 자료범주 표시에 나오는 부호들이 무슨 의미인지를 외우는 거 한번, 그 다음에 필드 예제를 해석하는 거 한번, 이렇게 해서 두 가, 두 번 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첫 번째는 여기 자료 범주 표시에 있는 기호를 외우는 거 한번 팁으로 이제 공개를 한번 합니다. <laughs> 이거는 시험에는 나온 적은 있어요. 옛날 국중에 보고 이제 공개되지 않았던 시절에 그럴 때 나왔던 적이 있는데, 여러분 이런 알파벳 문자라든가 알파벳 문자랑 자료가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뭐 의미 부여도 없는 것 같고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건 이거야, 이건 이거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마치 여러분들 의대생들 뼈 이름 외우는 것처럼 그런 식이에요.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좀, 좀 무식하게 외워야 돼요. 근데 약간 팁이 있어서 이제 팁으로 조금 이렇게 연상하면서 외울 수 있도록 하려면, 이것도 이제 합격하신 분하고 같이 개발한 거거든요. 하려면은 어떻게 이제 가면 좋냐면, 일단은 공공칠은 첫 번째 자리의 알파벳이 이 자료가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기는 예제 보세요. 자, 여기 첫 번째 공공칠의 첫 번째 자리가 A면 지도예요. S면 녹음 자료고요. M이면 영화고요. C면 전자자료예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자리에 무엇이 쓰여져 있느냐에 따라서 이 자료가 무엇, 어떤 자료인지를 일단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리가 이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공공칠 필드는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우는데 여기가 가변 길이 제어 필드라 그래요. 가변 길이 제어 필드. 근데 자릿수가 가변 길이 제어 필드인데 이 자릿수가 어떠냐면 알파벳 A면 여덟 자리, 그 다음에 C면 열네 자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변길이에요. 그러니까 A면 여덟 자리로 고정이 되는데 이렇게 고정이 되고 C면 열네 자리로 고정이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그래서 각각, 각각 자료마다는 정해진 고정 위치에 뭔가를 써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정해진 위치마다 써야 될 내용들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변화무쌍하죠. 전체 저 자료들 다 볼, 보려면 변화무쌍하죠. 그러니까 가변 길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공공팔은 요거랑 조금 다릅니다. 이제 다시 보게 될 건데요. 자, 그래서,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자리에 알파벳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여기 정해져 있는 것처럼 의미가 있으니까 알파벳에 따라서 우리가 뭐라 하겠다? 한번 외워보자 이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저, 이제 뭐 연상하는 거예요. 왜 이건가요가 아니야. 제, 제 부탁, 부탁이에요. 자료 조직은 왜보다는 아, 이거구나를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지도는요, A. 우리 이제 지도책, 정보봉사론에서 지도책, 지도자료 가시면 두 가지 영어 단어 알려드립니다. gazetteer랑 지명사전, 그죠? 아틀라스. 아틀라스가 지도책이죠. 그래서 지도는 아틀라스 생각해서 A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여덟 자리잖아요. 여덟 자리. 그 이거 뭐, 합격하신 분하고 이제 개발해봤는데 그분이 제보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파리에 가면, 프랑스 파리, 팔, 예, 파, 파리에 가면 에펠탑이 있는 거야. 뭐 그런 거예요. 자, 됐죠? 지도는 A고 지도책을 생각하시면 되고, 파리에 가면, 파리에 가면 에펠탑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촉감 자료. 요거는 대-, 간단해. 초, 촉감은 뭐로 만들어요? 손으로, 손으로 만져, 손으로. 어, 핑거. 핑거로 만지잖아요. 핑거 손가락 몇 개? 열 개. 그죠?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 촉감 자료, 핑거, 손가락 열 개, 딱 열 자리. 그래서 핑 F는 열 자리입니다. 여러분 잠깐 보세요. 지도로 되어 있을 때 여덟 자리라고 잠깐 얘기했잖아요. 여기 보세요. 지도로 갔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이죠. 뭔지 이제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죠? 아, A니까 여덟 칸, A가 되어 있고 여덟 자리가 정해져 있구나. 그럼 영화 필딩 같은 경우에 M이니까 몇 자리로 되어 있죠? 스물세 자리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쭉 개수 세보면 몇 개라는 얘기죠? 스물세 개라는 얘기입니다. 음, 어떤 식인지 알겠죠? 스물세 개. 자, 이제 공공칠인 이런 식인 거예요. 제어 필드가 이 모양으로 생겼어요. 자, 됐고, 전자자료는 컴퓨터니까 C 생각나시죠? 자, 근데 저기 재밌는 게 뭐냐면, 어, 여기 열네 자리인 애가 여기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있어요. 녹음 자료도. 그래서 C, S, 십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C, S 십사. 그래서 내가 이거 암기할 때 어떻게 해볼까 좀 고민하다가 여러분 옛날에 유명했던 미드, 지금도 얘기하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씨에스아이 아세요? 씨에스아이? 씨에스아이? 씨에스아이 시즌 사. 씨에스아이 사 이렇게 쓰면 씨에스 십사 이렇게 읽을 수도 있지. 뭐 그렇게 외웠어요, 나는. 됐고, 네, 전자자료는 컴퓨터. 네, 넘어가고, 자, 그 다음에 평면 영사자료는 여러분 이제 이렇게 그랜드 피아노의 평평한 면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랜드 피아노의 평평한 면에 내 얼굴이 비치는 거야. 평면 영사자료. 막 던져봅니다. 알겠죠? 어, 평면 영사자료, 그랜드 피아노에 내 얼굴이 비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됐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여기 구가 있잖아요. G랑 구랑 아, 자릿수도 어때? 생긴 모양도 비슷하게 생겼죠? 또 아홉 자리가 뭐 어디가 있나 찾아봤더니 얘도 있어요. 비디오 녹화 자리로. 그래서 아, 이게 지브이가 나오는 거예요. 지브이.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저희 극장 갈 때 씨지브이 앞으로 지날 때마다 요 생, 합격할 때까지만이라도 앞으로 구지브이 생각해 주세요. 구지브이. 알겠죠? 비디오 녹화 자리는 V니까 비디오니까 알겠죠? 예, 구지브이고요. 자, 그 다음에 구체. 구체는 디디오엔지라고 하죠. 동그랗다. 아, 동그란, 동그래서 D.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디디오엔지. 그 다음에, 음, 이게 이제 여기 D하고 K가 평면 비영사 자료가 이제 같이 연결되는데 여섯 자리가 나오니까, 여섯 자리가 나오니까 평면 비영사 자료가 나오는데, 이렇게 내가 이렇게 그랜드 피아노의 평평한 면에 내 비친 얼굴 보면서 아 이러고 있어 이러고 있는데 누가 도끼를 그걸 빡 뽀개갖고 영사가 끊어져서 이렇게 팍 이렇게 V자로 쪼개졌어 이렇게. 그래서 K자를 눕혀봐요. K자를 눕히면 여러분의 상상력이 암기법입니다. K자가 이렇게 평평했는데 이렇게 위로 팍 쪼개져 있죠. 누가 도끼를 빡 쪼갠 거야. 평면 비영사 자료야. 막 던져보죠. 자, 그 다음에 그 D하고 K를 쓰면은 이거 잘 읽으면 떡 같지 않아요? 떡? 디케이 떡? 그러니까 육교에 가면 떡 파는 할머니가 있어. 육교에 가면 덕 파는 할머니가, 덕, 알겠죠? 덕 파는 할머니가 있는 거예요. 음, 예, 그렇구요. 이렇게 섞어서 한번 보시는 겁니다. 자, 구체는 동그란 거, 평면 자료를 빵 쪼개서 칵, 어, 뭐, 쏘서 솟아났으니까 K자 닮았지? 평면 비영사 자료인 거지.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 자료. 마이크로 자료는 여러분 우리가 좋아해 싫어해? hate해. 매우 hate해. 그래서 숫자도 되게 hate하는 숫자야. 음, 매우 hate해. 됐죠? 뭐 다 할 게 없네. 그 다음에 악보는 여러분 이 Q자를 필기체로 쓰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저 Q자 뭐죠? 음표 뒤집어 놓은 것 같이 생겼죠? 음표. 음표를 이렇게 꼬리 달린 음표 이렇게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죠? 반박자. 반박자를 이렇게 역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악보는 이제 Q. 음. Q가, Q가 악보 음표처럼 생겼으니까 Q 생각하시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숫자 이 요거는, 요건 좀 이따 할게요. 좀 이따 할게요. 그 다음에 고서, 올드니까 고, 오 되겠죠. 고서는 오래된 거. 문자 자료는 텍스트니까 뭐 어렵지 않죠. 키트는 여기 K, 원래 방, 발음이 K, 아니, 저, 스펠이 케이아이티예요. 케이아이티인데 이 I를 Y로 바꿔야 돼요. 저 Y가 E 발음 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키트에서 Y, I 대신에 Y로 넣어가지고 케이와이티로 그냥, 그냥 연상해서 외웠어요. 방법이 없더라고요. 재미도 없고. 하여튼 그렇어요. 그다음 형태를 구분할 수 없는 자료. 모르겠죠. 그러니까 얘는 제로야, 제로. 아, 형태를 모르겠네. 제로. 이러고 끝내는 거죠. 자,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 숫자가 두 개인 애가 두 자리만 쓴 애들. 두 자리만 쓴 애들이 Q, O, T, Y, Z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요거를 자, 이렇게, 이렇게 만듭니다. T, O, 토죠, 토. T O, 토. 그 다음에 Q Y, 키. <laughs> 그럼 토끼 기억나요? 토끼. 토끼와 거북이 생각나요? 토끼 보이, 토끼 보이, 토끼. 여기서 이 스펠에서 토끼가 보여요? 빨리 보인다고 이렇게 채팅 좀 쳐줘야 돼. 토끼 보여요? 보, 보여야 돼요. 토끼가요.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잠을 자버렸죠. 지지지지 잠을 자버렸지. 이렇게 영화, 외국 영화 보면, 만화 보면 이렇게 지지지지 이렇게 하면서 잠자는 것처럼 하잖아요. 잠을 자버렸죠. 그래서 걔가 이 등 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게 보이면 된 거야. 토끼가 자, 자버려서 토, 토, 키가 잠을 자버리는 바람에, 잠을 자버리는 바람에 몇 등 했다고? 이 등 했어. 두 자리. 그래서 한 방에 T, O, Q, Y, Z 다섯 개를 두 개로 확 외울 수 있죠. <laughs> 화이팅! 자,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영화는 M인데 저거는 그 무비라서 M인 건 당연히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스물세 자리를 갖다가 저 숫자, 요걸 이를 한번 쓰신 다음에 이를 쓰신 다음에 밑에다 삼을 붙여서 한번 더 써보세요. 그리고 딱 기억을 돌려봐봐. 구십 도 돌려봐봐. M자가 생겼죠. 그죠? <laughs> 나만 그렇게 보이나? 난 외웠어. 근데 자, 다시 숫자 이 쓴 다음에 삼을 밑에 이에 붙여 써보세요. 돌려봐. 구십 도로. 그럼 M자처럼 생겼죠? 그렇게 가보는 거죠, 뭐. 그러면 스물세 자리. 제일 길어요, 영화가. 그다음 녹음 자료는 사운드니까 알겠죠? 그리고 요거 아까 씨에스아이 시즌 사 얘기했었죠? 자, 그거. 그리고 원격 탐사도는 그 리모트니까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 이게 원격 탐사도는 <laughs> 이래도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그 원격 원거리 탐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안테나 두 개가 쫙 필요하잖아요. 이렇게 더듬이 안테나 두 개. 옛날에 내 별, 별, 별명이 저기 배짱이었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배짱이 더듬이 이렇게 쫙 해서 아, 원격 탐사도 이렇게 어디 술자리 있나 이렇게 찾아다녔던 적이 좀 있었어요. 안테나 이렇게 펼치고. 뭔지 알겠죠? 원격 탐사도 저 십일이 딱 안테나 두 개 이렇게 딱 보이죠? 예. 뭐 기대까지 합니까? 불안하게. <laughs> 자, 다 했어요. <laughs> 다 왔어요. 그 다음에 비디오 녹화 자료는 비디오니까 됐죠? 구는 아까 했었죠. 구지브이 생각하죠. 씨지브이 다음에 구지브이다. 그죠? 음. 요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서 짜투리 하나 하겠습니다. <laughs> 아우, 어떻게. 공공칠에서 요걸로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좀 암기하는 거라서 좀 재미로 한번 해봤고요. 어, 그 다음 단계, 이제 필드 예제를 좀 끊었다가, 필드 예제는 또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끊었다가 할게요.